영상에 나온 그림들은 그림을 못 배운 제가 그린 그림이라 이상할 수 있으니 그냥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약과입니다만 오늘은 건강관리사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공기청정기 관련된 영상입니다. 왜 써야 하고 사용한다면 잘 고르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사용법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왜 써야 할까요?
출산율을 떨어뜨
미세먼지 저감 정책에 대한 정책 토론회가.
미세먼지를 마셔도 복부 내장 비만이 있는 사람은.
미세먼지 문제.
지금 잠깐 나왔던 뉴스처럼 미세먼지 속 중금속 그리고 폐나 피부 건강 등등의 이유로 사용을 하시지만 뭐 이런 분들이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아기가 있는 집입니다. 아기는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는데요. 당연히 그러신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아기가 집에 있는데 흡연을 하시거나 밖에서 흡연을 하시고 들어오시는 분은 안 계시겠죠. 만약 집에서 흡연을 안 하지만 밖에서 흡연을 하신다 하시면 간접 흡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공기청정기가 있는 게 더 좋겠죠. 물론 아기가 있는 집은 절대 금연입니다. 두 번째로는 반려동물을 키우는 집입니다. 반려동물은 말 안 해도 정말 많은 털을 날리는데요. 떨어져 있는 털들은 청소기로 하면 되지만 공중에 흩날리는 각질이나 털들은 어찌하기 힘들죠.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알고 계시죠? 세 번째는 아기가 있는 집에서 잠깐 언급했지만 흡연자, 비흡연자가 같이 있어야 하는 공간입니다. 흡연을 하는 공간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흡연자와 비흡연자가 같이 있는 공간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그런 장소는 간접 흡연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공기청정기로 백 퍼센트는 아닐 수 있으나 많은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곳에서 사용을 하면 좋은데요. 빨래를 자주 하는 공간이나 화학약품을 많이 사용하는 장소, 기관지가 안 좋은 경우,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 음, 말하다 보니 그냥 사용 안 하는 것보다 사용하는 게 좋긴 하네요. 자, 그럼 잘 고르는 방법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먼저 잘 고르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공기순환이 잘 되는지 확인합니다. 한 번에 완벽하게 백 퍼센트 걸러주는 필터는 없다 보니 공기순환이 잘 돼서 많은 횟수로 걸러줄 수 있는 공기청정기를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필터의 다양성입니다. 사실 이 필터의 다양성은 공기청정기를 고르는데 필수는 아니지만 계절마다 혹은 장소마다 어떤 물질에 대해 민감하신 분들을 위해 넣어봤습니다. 헌집이나 새집으로 이사 혹은 살고 계시거나 황사나 꽃가루가 많이 날리는 봄에 민감하시거나 혹은 다른 여러가지 이유로 호흡기, 피부질환 등이 생기시는 경우 그 상황에 맞는 맞춤형 필터가 있다면 좋겠죠.
참고로 완화에 도움이 되나 해결 방법은 아닐 수 있으며 영상에 보이는 필터는 실제와 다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필터 관리 주기입니다. 필터마다 관리 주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확인을 해야 하는데 한 가지 필터만 있다면 상관없을 수 있습니다만 보통은 여러 가지 필터가 들어있는 공기청정기가 많죠. 그러다 보니 관리 주기를 확인해서 필터를 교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솔직히 그러면 너무 귀찮아지기 때문에 사실상 관리를 받는 게 편하겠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헤파 필터랑 초미세먼지 집진 필터는 표기가 다르지만 동일하다 생각하시면 편할 듯 하네요. 네 번째는 분리되는 필터인지 확인하는 겁니다. 삼 번에서 언급한 것처럼 필터마다 관리 주기가 다 다른데 간혹가다 이게 한 번에 묶여있는 일체형 필터가 있습니다. 이거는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에너지 효율 등급을 확인하는 겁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은 물론 낮으면 좋지만 전기세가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초미세먼지 집진 필터나 헤파 필터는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모터가 강력해야 공기를 흡입하다 보니 전기세도 많이 나오고 소음도 심한 경우가 있습니다. 전기세 많이 나오면서 소음까지 있으면 싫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걸러주는 게 좋냐라고 물어보신다고 하시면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정도 걸러주는 필터가 좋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사용 방법입니다. 어? 이게 사용 방법이 있어? 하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것 같네요. 사실 사용 방법보다는 잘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잘 사용하는 방법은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도 적어도 환기 하루에 이 회 이상 십 분 정도 환기가 필요합니다. 물론 시간은 공간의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십 분 정도면 괜찮습니다. 물론 환기는 공기청정기와 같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걸 환기를 왜 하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바로 이산화탄소 때문입니다. 뭐든 적당히가 좋다고 공기청정기가 있다고 환기를 안 시키면 오히려 이산화탄소가 높아져서 독이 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자, 이렇게 공기청정기를 왜 사용하는지, 사용한다면 어떤 공기청정기를 골라야 하는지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궁금하신 내용이나 문의하실 내용이 있다면 카톡이나 댓글로 남겨주세요. 즐거운 하루 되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이상 건강관리사 약과였습니다.